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장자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사일 일요일입니다. 여기는 지금 우리 저 안면도 빌라 케렌시아 각 동마다 이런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커뮤니티 룸으로 이렇게 이제 만들 생각을 했는데, 첫 번째로 여기는 제가 드럼 연습실 겸 음악실을 만들려고 합니다.
I know your story. Being raised in a brothel. You felt it. The power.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 그런데 제가 드럼 연습실 겸 음악실을 용인 피렌체하우스 지하에 해봤어요. 직접 공사를 했는데 잘한다고 열심히 했지만 드럼을 치면 이 벽을 타고 위로 올라가서 약간 입주민들에게 소음이 전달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거기를 안 쓰고 있어요. 안 쓰고 있고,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아예 컨테이너를 사와서 컨테이너 안에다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오니까 또 내가 음주 가무를 또 해야 돼서 음주는 지금 십삼 일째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올해는 아예 음주를 한 방울도 안 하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 제가 지금까지 뭐 무좀약을 먹을 때 제외하고는 음주를, 금주를 하지 않았는데, 금주를 하, 하고 나서 좋은 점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나는 음주하지 않은 인생은 재미가 없다 이렇게 주장했는데, 또 반면에 음주를 하다가 금주를 한 사람들은 또 그렇지 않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내가 해보지도 않고 그러냐 이렇게 그럴 수는 없어서 한번 일 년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 년 해보고 장점과 단점을 비교해서 어, 금주하고 사는 인생이 괜찮은 건지 음주를 하고 사는 인생이 괜찮은 건지 비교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음주 가무는 아니고 가무라도 하려고 여기에 드럼 연습실을 이제 만들려고 하는데요. 아, 전에 했을 때는 이, 이 삼면을 건물하고는 떼었어요. 떼었는데 이 기둥을 공유를 했습니다. 기둥을 공유하고 이쪽 벽체를 공유를 해서 여기다가 차음재하고 방음재를 붙였다 해도 베이스 드럼이 땅땅 치면은 올라가요. 그래서 이번에는 완전히 사방을 다 띄울 겁니다. 공간을 둬서 이 공간 안에 또 하나의 공간을 만드는 개념을 한번 도전해보고, 그래도 드럼 소리가 난다 그러면은 뭐 노래방만 쓰고 드럼은 또 다른 데다 해야죠.
여기의 길이는 지금 가로가 사 미터 구십, 세로가 삼 미터 구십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한 다섯 평, 다섯 평 될까요? 높이는 한 이백삼십, 사십, 이 미터 한 사십 되는데, 한 십 센티미터쯤 뛰면 한 이 미터 이십, 이 정도에서 막 박스를 만들 겁니다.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일단 이걸 다 치우고 이런 것도 지금 다 다른 쪽으로 이동하고 여기를 다 비워야 돼요. 비우고 이제 저런 거 다 철거, 이것도 철거, 뭐 전능 철거, 여기 있는 건 다 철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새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이건 엄청나게 재밌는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하나는 이제 우리 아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내가 또 이게 생물학적인 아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아들이 이제 열심히 진짜 우리 아들이, 아, 아들이 참 좋은 게 있어요. 어, 아버지 닮아서 놀지는 않습니다. 예, 조금씩 놀진 하지만 그래도 직장을 잘 다니고 있어요. 또 직장 다니면 또 성실하게 잘 다닙니다. 우리는 성실하지 않은 꼴을 못 봐요. 어, 어쨌거나 그런데 이제 삼 년 전에 아주 그 뭐 용인의 작은 중소기업 거기에 이제 입사를 해가지고 출근을 하는데 그 근처에 이제 빌라가 경매가 나왔어요. 삼 년 전에. 한 동이 통째로 나왔는데요. 여덟, 여덟 채가 감, 한 세대당 감정가는 일억 천오백만 원, 그리고 이제 한번 유찰돼서 용인은 수원지방법원은 한번 떨어지면은 감정가격에서 삼십 퍼센트 떨어져요. 그래서 칠십 퍼센트인 팔천 뭐 백 얼마까지가 떨어졌어요. 그리고 여덟 채를 그때를 다 낙찰을 받아보려고 했더만 하필 그때 취득세 중과 일 가구 뭐 이 주택인가 삼 주택 해갖고 연시 취득세가 십이 퍼센트인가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뭐 아들 거나 하나 사주자 그래갖고 어 이제 그게 엘리베이터가 없는 빌라니까 이 층을 일 층에 필로티도 없어요. 바로 일 층 집 있고 이 층, 이 층을 이제 이백일 호를 팔천백 얼마인데 단독일 줄 알고 백오십만 원을 더 썼나 뭐 해가지고 뭐 낙찰을 받아줬어요. 낙찰을 받아주고 이제 칠천만 원은 대출을 하고 나머지 천오백만 원은 이제 내가 돈을 줬습니다. 돈을 줘서 소유권 이전했어요. 이전하고 이제 한 이 년 살다 보니까 이제 얘가 또 다른 호텔에서 이제 다른 호텔에 지배인으로 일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는 호텔에서 먹고 자고 하는 거예요. 방이 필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자기 집을 전세를 놨어요. 전세를 얼마에 놨냐? 팔천백오십만 원 이렇게 낙찰받은 집을 일억 사천만 원에 놨어요. 그 사이에 이제 그 동네가 막 뭐 집값이 좀, 집값이 아니지, 갑자기 인구가 좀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용인시 최인구라. 지금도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뭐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도 거기다 뭐 들어온다 하고 신도시도 만들죠. 그래가지고 이제 전세값이 뛰었어. 일억 사천 됐어요. 그래가지고 칠천만 원 빚을 갖고 칠천만 원을 미국 주식에 투자한 거예요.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또 지가 번 돈으로 투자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조금 재미를 본 거지. 재미를 봐가지고 어저께 전화가 왔어요. 어저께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막 친구가 샤브샤브 가게를 하는데 식당을 하는데 되게 잘 된대요. 그래서 장사를 하겠대. 호텔 지배인 잘하고 있는 놈이. 그래서 내가 뭐라고 얘기했냐? 어, 장사해도 되지. 응, 장사해도 돼. 그런데 장사를 하려면 첫 번째, 네 상가를 낙찰받아서 해라. 장사하는 첫 번째는 네 상가나 네 땅, 네 건물에서 해야 된다. 남의 건물, 남의 상가 얻어서 하지 마. 당연히 지가 그 돈 없죠. 하지 말란 소리야. 어설프게 시작하지 말란 소리입니다. 그래서 내가 뭐라고 했냐. 그 다음에 야, 돈 조금 만졌다고. 아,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었구나. 이제 그 빌라가 또 하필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에 수용이 돼요. 수용이 되니까 막 동네 들리는 소문에 뭐 주택 같은 경우는 뭐 지분 한 평당 뭐 평당 오백만 원 보상한다 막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은 그 빌라가 지분이 이십사 평이에요. 이십사 평인가? 좀 넘은가? 내 영, 유튜브 영상 저 삼 년 전으로 가면 있어요. 그리고 또 그 빌라 앞에 이렇게 입구에 여섯 평이 이렇게 길쭉하게 건축 당시에는 도로로 지정됐는데 그게 이제 은행에서 근저당을 잡을 때 그 필지가 빠졌나 봐. 그 여섯 평이 경매가 나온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그걸 낙찰 받았네. 여섯 평을 백오십만 원을 받았나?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다가 뭐 이렇게 길을 막는다고 돌을 이렇게 올려놨어. 큰 돌을. 그래가지고 이제 입주자들 불편하게 하니까 거기 막으면 그 입구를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전화해가지고 야, 이거 도로교통 방해죄다. 옛날에는 이렇게 지저분하게 경매에서 돈 벌었는데 지금은 그러면 돈 못 벌어, 못 벌어. 그냥 나중에 재개발되면은 보상받는 거야. 이렇게 얘기했죠. 그랬는데 이제 그 땅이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에 수용된다는 게 발표가 났기 때문에 아들한테 그 낙찰자한테 전화하라 했어요. 전화하라 해가지고 그 낙찰자가 백, 백오십에 뭐 쪽에 백팔십 들었댔나? 그래가지고 삼백만 원인가? 여섯 평 샀어요. 삼백만 원. 그러니까 이제 그게 동네에서 지금 뭐 평당 뭐 오백만 원 보상한다 얘기 나오니까 여섯 평이 얼마예요? 오, 육, 삼십, 삼천만 원이야? 그 다음에 지 땅 지분이 스물네 평이에요. 그럼 오백만 원이면 오, 이십일억, 오, 사, 이십, 한 일억 이천 되죠? 그 다음에 빌라값, 껍데기값 있잖아. 그럼 한 삼억쯤 보상 받겠더라고. 희망의, 희망회로에 의하면. 그러니까 얘가 이제, 이제 서른 살짜리 얘가 이제 가슴이 막 팍 뛰는 거지. 어. 그래갖고 이제 장사하겠다고 전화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야, 주접 떨지 마라. 십억 모을 때까지 가만히 있어 그랬어요. 십억 모을 때까지 가만히 있고, 십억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해서 망해도 돼. 십억은 가만 놔두고, 그 다음에 거기서 번 돈으로 뭘 해. 이랬어. 혹시 이 영상을 본 여러분 중에도 돈 좀 벌었다고, 어, 뭐 좀 하고 싶다 들썩들썩 하고 하면은 주접 떨지 마시고 그냥 종잣돈 딱 모으고 그 다음에 종잣돈에서 벌어지는 돈으로 뭘 해보시기 바래. 그게 이제 김승 회장은 돌수각, 절에 있는 돌수각을 얘기하더라고. 절을 가면 이렇게 옹달샘, 저기 뭐 계곡물이 이렇게 약수물이 내려오면 이렇게 돌, 돌로 이렇게 큰 항아리 같은 거 받쳐 있잖아요. 물 받치면 그 물이 넘으면 또 밑에 또 요만한 또 더 작은 또 받침이 있고, 아니지. 작은 게 있고 약간 큰 게 있고 더 큰 게 있더라. 어, 그런 식으로 있는 게 그걸 수각이라고 그래. 물 숫자. 수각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돌로 됐으니까 돌 수각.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 제 수각은 그릇이 백억이야, 백억. 백억이 될 때까지는 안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백억이 딱 모아지면은 그 다음에는 또 그 백억 저수지에서 흘러내리겠죠. 그 돈을 쓰는 거야. 그 돈으로 이제 뭐 다른 일도 하는 거고. 나는 아들한테는 너는 십억이다. 일단은 십억을 모아라. 이렇게 한 거예요. 물론 그, 그 수각이 일억이 될 수도 있고 삼천만 원도 돼요. 각자 그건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 돈을, 그 수각의 물이 채워지기도 전에 목마르다고 들이켜버려.
그럼 영원히 계속 목마르게 사는 겁니다. 예. 오늘 쓰레기 치우면서 그 생각이 나서 두서없이 얘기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여러분의 수각을 생각하시고, 아, 얼마까지는 진짜 쓰지 말자. 누가 뭐라 해도 그거 쓰면 안 돼요. 아무한테도 그걸, 심지어 부모님한테도 쓰면 안 돼. 오로지 나를 위해서 그걸 만들어 가는 겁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굿럭.